저는 25년 동안 뇌혈관이 어떻게 막히고 어떤 순간에 갑자기 쓰러지는지 연구해온 정민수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분들의 뇌 영상을 들여다보고 혈관이 막혀가는 과정을 관찰하면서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는 순간부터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이죠. 말은 머릿속에서 또렷하게 떠오르는데 입이 떨어지지 않고 몸은 내 몸이 아닌 것처럼 움직이지 않는 모습을 저는 참 많이 봐왔습니다. 어제까지 멀쩡하게 웃으며 이야기하던 분이 오늘 갑자기 침대에 누워 가족의 얼굴도 알아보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들을 수없이 지켜봤어요. 그런데 정말 무서운 건 그 시작이 아주 사소한 데 있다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집 주방에 있는 그 기름 한 병, 매일 아무 생각 없이 쓰고 있는 그 기름이 몇 년 안에 여러분의 혈관을 조용히 막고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기름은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조금만 적게 쓰면 괜찮다고 믿고 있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착각이에요. 사실 우리가 매일 쓰는 기름에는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전을 만들기 쉽게 하는 성분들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정제 과정을 거친 기름들은 고온에서 여러 번 가공되면서 좋은 성분은 사라지고 나쁜 성분만 농축되거든요. 이런 기름을 매일 쓰다 보면 혈관 안쪽 벽이 서서히 두꺼워지고 어느 순간 혈액이 지나갈 자리가 점점 좁아지게 됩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변화가 아무런 증상 없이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머리가 가끔 아프거나 손끝이 저린 정도는 나이가 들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넘어가죠. 하지만 그게 바로 혈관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어요. 뇌혈관이 70% 이상 막혀야 비로소 뚜렷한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이 이야기는 절대 가볍게 넘길 내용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잘못된 기름 사용으로 인해 혈관이 막혀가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다행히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올바른 기름을 선택하고 제대로 사용하면 우리 뇌혈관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있거든요. 지금 비슷한 증상 느끼시는 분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정기검진으로 만난 72세 김영호 어르신께서 참 걱정스러운 이야기를 하셨어요. 요즘 따라 자꾸 머리가 멍하고 특히 아침마다 손끝이 찌릿하게 저린 느낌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밤에 잠을 자다가도 다리가 저려서 깨는 일이 자주 생긴다고 하셨습니다. 평소 튀김을 즐겨 먹지도 않고 고기도 많이 먹지 않는 분이셔서 별일 없겠지 싶었는데 어르신 댁에 방문해서 주방을 살펴보니 마트에서 가장 흔하게 파는 정제 식용유가 큰 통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김영호 어르신은 매일 아침 계란 프라이를 하실 때마다 그 기름을 쓰고 계셨고 나물 무칠 때도 그 기름을 조금씩 넣어서 볶으셨어요. 건강에 좋다고 생각해서 기름량은 적게 쓰고 계셨지만 문제는 기름의 종류 자체였거든요. 정제 과정을 여러 번 거친 그 기름이 매일매일 어르신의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있었던 겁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김영호 어르신께서는 제 권유로 그 기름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와 들기름으로 바꾸셨어요. 계란 프라이 할 때는 올리브유를 아주 조금만 쓰고 나물에는 들기름을 생으로 넣어 드시기 시작했죠. 특별한 운동이나 복잡한 식단 변화도 없었고 단지 기름만 바꿨을 뿐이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몇 달 후 어르신께서 다시 오셨을 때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셨어요. 손저림이 거의 사라졌고 머리가 맑아져서 신문도 더 잘 읽힌다고 하시더라고요. 밤에 다리 저림 때문에 깨는 일도 없어졌다고 했습니다. 혈액 검사를 해보니 염증 수치도 눈에 띄게 좋아져 있었어요. 또 다른 분은 68세 박미선 어르신이신데 이분은 조금 다른 경우였습니다. 평소 요리를 별로 안 하시는 분이었는데 혈관 문제가 있으셔서 원인을 찾아보니 매일 드시는 빵과 과자가 문제였어요. 시중에서 파는 대부분의 빵과 과자에는 트랜스지방이 들어가 있거든요. 마가린이나 쇼트닝 같은 가공유지가 바로 그겁니다. 박미선 어르신은 아침마다 달콤한 크림빵 하나와 오후에 비스킷 몇 개를 드시는 게 일상이었어요. 양으로 보면 별로 많지 않은 것 같지만 트랜스지방은 조금만 먹어도 혈관벽에 염증을 빠르게 일으킵니다. 어르신께서 빵과 과자를 집에서 만든 견과류나 과일로 바꾸신 뒤로는 혈압이 안정되고 어지럼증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정말 느끼는 건 우리가 매일 먹는 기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고 살아왔다는 겁니다. 기름은 그냥 음식을 볶기 위한 도구 정도로 생각했는데 사실은 우리 뇌혈관의 운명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였던 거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세 가지나 있습니다. 첫째, 지금 여러분이 쓰고 있는 기름이 정말 안전한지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둘째, 뇌혈관을 지키는 좋은 기름들을 어떻게 골라서 어떻게 써야 하는지 구체적인 실천법을 다 말씀드릴 겁니다. 셋째, 기름만 바꿔도 몇 달 안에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기름이 혈관을 조용히 막고 어떤 기름이 뇌를 살리는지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뇌혈관을 조용히 막는 기름과 뇌를 지키는 기름, 이 6가지 핵심 내용을 완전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우리가 가장 흔하게 쓰는 정제 식용유입니다. 마트에 가면 가장 저렴하고 큰 용량으로 팔고 있는 그 기름들이죠. 콩기름, 옥수수 기름, 해바라기 기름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기름들의 가장 큰 문제는 정제 과정에서 일어납니다. 원래 콩이나 옥수수에 들어있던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들이 고온 가열과 화학 처리 과정에서 대부분 사라져버려요. 대신 오메가6 지방산이 지나치게 많아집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6 지방산을 과다 섭취할 경우 혈관 염증 지표가 현저하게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특히 60세 이상 그룹에서 이런 현상이 더욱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염증이 증가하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혈전이 생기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지거든요. 실제로 69세 박성호님의 경우를 보면 매일 저녁 볶음 요리를 하실 때마다 정제 콩기름을 사용하셨어요. 5년 동안 꾸준히 쓰시다가 정기검진에서 경동맥 협착이 상당히 진행된 걸 발견했습니다. 혈관 내벽에 플라크가 두껍게 쌓여서 혈액이 지나가는 통로가 절반 정도로 좁아져 있었어요. 지금 여러분 집에서 쓰고 있는 기름의 뒷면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만약 정제 식물성 기름이라고 적혀 있다면 점차 사용을 줄여가시는 게 좋습니다. 갑자기 끊기보다는 요리하는 횟수를 조금씩 줄이거나 다른 기름과 번갈아 쓰시면 무리가 없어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기름을 가장 많이 쓰고 계신가요? 두 번째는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드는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혈관벽 염증을 직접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좋은 지방이라는 차원을 넘어서 항염 작용이 매우 뛰어나거든요. 이탈리아와 스페인의 지중해 연구소에서 70세 이상 노년층 1만 2천 명을 7년간 관찰한 대규모 연구가 있었어요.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를 매일 30ml 이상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일반 식용유를 쓴 그룹보다 뇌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무려 40%나 낮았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놀라운 차이죠. 74세 최은영님은 제 권유로 아침 요거트에 올리브유 한 스푼을 넣어서 드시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기름 맛이 난다고 어색해 하셨는데 몇 주 지나니 오히려 그 맛에 익숙해지셨더라고요. 3개월 후 혈압이 150에서 130으로 떨어졌고 목과 어깨 결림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올리브유를 고를 때는 반드시 어두운 병에 들어있고 단일 원산지 제품을 선택하세요. 원재료란에 올리브만 적혀 있는 것이 진짜 엑스트라버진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열하지 않고 생으로 드시는 거예요. 가열하면 좋은 성분들이 파괴되거든요. 여러분은 올리브유를 어떤 방식으로 드시고 계신가요? 세 번째는 뇌세포를 직접 돕는 오메가3가 풍부한 들기름입니다. 들기름에는 식물성 오메가3인 알파리놀렌산이 무려 60%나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뇌세포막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영양소와 산소가 잘 공급되도록 돕습니다. 또한 혈액의 점성을 낮춰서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효과도 뛰어나죠. 경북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실시한 국내 연구 결과를 보면 들기름의 오메가3 지방산이 인지 기능 개선과 혈류 흐름 증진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특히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77세 정기호님은 매일 점심 비빔밥에 들기름 한 스푼을 넣어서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평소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서 걱정이었는데 들기름을 꾸준히 드신 뒤로 기억력 저하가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하셨어요. 특히 사람 이름을 기억하는 게 훨씬 쉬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들기름은 나물 무침이나 비빔밥, 따뜻한 밥 한 숟가락 위에 바로 올려서 드시면 됩니다. 절대 가열해서는 안 되고 개봉 즉시 냉장고에 보관하는 게 필수예요. 들기름은 산화가 빠르게 진행되거든요. 들기름을 매일 드시는 분 계신가요? 네 번째는 반드시 멀리해야 할 트랜스지방입니다. 마가린, 쇼트닝, 가공유지 등이 대표적인 트랜스지방이에요. 이런 지방들은 혈관벽 염증을 빠르게 증가시켜서 뇌혈관 손상을 직접적으로 유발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트랜스지방 섭취 제한을 강력하게 권고하고 있어요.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실시한 장기 추적 연구에 따르면 트랜스지방 섭취량이 하루 2g만 늘어도 심뇌혈관 질환 위험이 25% 증가한다는 무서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2g이면 크림빵 1개 정도의 양이에요. 68세 김만성님은 평소 빵과 과자를 즐겨 드시는 분이었어요. 매일 아침 크로아상 하나와 오후 간식으로 쿠키 서너 개를 드셨는데 6개월 후 혈액 검사에서 염증 수치가 정상 범위를 크게 벗어났습니다. 혈관 탄력성도 눈에 띄게 떨어져 있었어요. 시중에서 파는 음식을 살 때는 반드시 성분표를 확인하세요. 가공유지, 쇼트닝, 마가린이라는 단어가 적혀 있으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집에서는 빵 대신 견과류나 과일로 대체하면 충분해요. 구입하는 음식 성분표를 얼마나 자주 확인하시나요? 다섯 번째는 재사용 기름의 독성 증가 문제입니다. 기름을 한번 가열한 뒤 식혀서 다시 가열하면 독성 산화물이 몇 배로 늘어납니다. 특히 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이 급격히 증가해서 혈관벽에 직접적인 손상을 입혀요. 한국식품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기름을 3번 이상 재가열했을 때 산화지수가 초기 대비 8배 이상 증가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기름을 계속 쓰면 혈관 내피세포가 손상되면서 콜레스테롤이 쌓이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져요. 73세 김정애님은 집에서 생선이나 전을 부칠 때마다 기름을 아껴서 여러 번 사용하셨어요. 검소한 습관이라고 생각하셨는데 3개월 후 콜레스테롤 수치가 갑자기 상승했습니다. 평소 콜레스테롤이 높지 않았던 분이었는데 갑작스러운 변화였죠. 기름은 한번 쓰고 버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아깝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건강을 생각하면 절대 재사용하지 마세요. 외식할 때도 지나치게 어두운 색깔의 튀김은 피하는 게 좋아요. 집에서 튀김 기름을 재사용하시는 편인가요? 이제 좋은 기름을 쓸 때 어떤 생활 습관이 함께하면 더 큰 효과가 나는지 확장 본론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뇌혈관을 지키는 생활 실천법을 완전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침 기상 직후 물 마시기입니다. 밤새 8시간 동안 수분 섭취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 혈액은 상당히 걸쭉해진 상태예요. 이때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 2컵 정도를 천천히 마시면 혈액 점도가 빠르게 낮아집니다. 한 번에 들이키지 말고 10분 정도에 걸쳐서 나누어 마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잠자리 옆에 물 한 컵을 미리 준비해두면 깨자마자 바로 마실 수 있어서 좋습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물을 얼마나 드시나요? 두 번째는 하루 30분 이상 걷기 운동입니다. 걷기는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류 흐름을 개선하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특히 식사 후 20분에서 30분 사이에 천천히 걸으면 혈당 조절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갑자기 빠른 속도로 걷기보다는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로 꾸준히 걷는 것이 안전해요. 계단이나 언덕길은 피하고 평지에서 걸으세요. 요즘 걷는 시간은 얼마나 되시나요? 세 번째는 충분하고 질 좋은 수면입니다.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몸속 염증 수치가 올라가고 혈압도 불안정해져요. 반대로 깊은 잠을 자면 뇌의 노폐물이 효과적으로 배출되면서 혈관 건강도 함께 좋아집니다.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 시청을 피하고 취침 시간을 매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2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시고요. 평균 수면 시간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번째는 싱겁게 먹는 습관입니다. 나트륨 과다 섭취는 혈압을 높이고 혈관에 부담을 주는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에요. 국물 요리를 드실 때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간장이나 된장 사용량을 평소의 절반으로 줄여보세요. 김치나 젓갈류도 가능하면 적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마늘, 양파, 생강 같은 향신료를 활용하면 짠맛 없이도 음식 맛을 충분히 낼 수 있어요. 평소 짠 음식을 좋아하시나요? 다섯 번째는 손을 많이 쓰는 활동입니다. 뜨개질, 글씨 쓰기, 만들기, 악기 연주 같은 정교한 손동작은 뇌의 운동 피질을 자극해서 뇌혈관 건강에 매우 좋아요. 특히 양손을 함께 사용하는 활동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억지로 어려운 일을 할 필요는 없고 하루 15분 정도만 해도 충분해요. 색칠하기나 퍼즐 맞추기 같은 간단한 활동부터 시작해 보세요. 요즘 손으로 하는 취미 있으신가요? 여섯 번째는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활발한 대화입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뇌를 자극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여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전화 통화라도 좋으니 하루에 한 번은 누군가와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감정적으로 예민한 주제보다는 일상적이고 긍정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좋아요. 혼자 사시는 분들은 경로당이나 복지관 같은 곳에서 다른 분들과 어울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오늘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셨나요? 일곱 번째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활동입니다. 뇌는 새로운 자극을 받을 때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혈관도 함께 건강해져요. 외국어, 컴퓨터, 요리, 운전 등 무엇이든 좋으니 평소 해보지 않았던 분야에 도전해 보세요. 너무 어려운 것보다는 흥미를 느낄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천천히 즐기면서 배우세요. 요즘 배우고 싶은 것이 있으신가요? 여덟 번째는 호흡 조절 연습입니다. 깊고 천천히 숨 쉬는 연습을 하면 혈압이 안정되고 스트레스가 줄어들어요. 코로 4초 동안 천천히 들이마시고 7초 동안 참았다가 8초 동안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방법을 권해드립니다. 하루에 3번, 한 번에 10회 정도씩 해보세요. 어지러우면 잠시 멈추고 정상 호흡으로 돌아가세요. 호흡 운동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꼭 기억해야 할 핵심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정말 단순 명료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름은 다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조금만 적게 쓰면 괜찮다고 믿어왔습니다.
심지어 비싼 기름을 쓰는 건 사치라고 여기는 분들도 많으셨죠. 하지만 이런 상식은 완전히 잘못된 것이고 실제로는 어떤 기름을 선택하느냐가 앞으로 10년, 20년의 뇌 건강을 좌우하는 결정적 요소라는 걸 오늘 확실히 알 수 있었을 거예요. 정제 식용유, 트랜스지방, 재사용 기름처럼 혈관을 조용히 망가뜨리는 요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뇌혈관을 약하게 만듭니다. 매일 조금씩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전이 생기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 가거든요. 이런 과정이 5년, 10년 계속되면 어느 날 갑자기 혈관이 막혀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반면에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와 들기름처럼 좋은 기름을 꾸준히 사용하고 아침 물 마시기, 걷기 운동, 충분한 수면, 싱겁게 먹기, 손 쓰는 활동, 대화, 새로운 학습, 호흡 조절 같은 생활 습관을 함께 실천하면 우리 뇌혈관은 스스로 회복할 놀라운 힘을 되찾습니다. 이미 어느 정도 진행된 혈관 손상도 상당 부분 개선될 수 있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행동을 세 가지만 꼽으라면 저는 주저없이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첫째, 지금 주방에서 쓰는 정제 식용유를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나 들기름으로 바꾸세요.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몇 달 안에 혈관 상태가 눈에 띄게 개선될 겁니다. 둘째, 아침마다 미지근한 물 2컵을 천천히 마시는 습관을 시작하세요. 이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셋째, 매일 30분씩 편안하게 걷는 시간을 만드세요. 식사 후 산책이면 충분해요. 이 세 가지가 바로 여러분의 앞으로의 10년을 지켜줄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복잡한 건강식품이나 비싼 치료보다 훨씬 효과적이고 안전한 방법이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뇌혈관을 막는 음식들과 혈압을 급격히 올리는 생활 습관들을 더욱 구체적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잘못 알고 있는 음식들 중에서도 실제로는 혈관에 해로운 것들이 꽤 많거든요. 그런 숨겨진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 어떤 부분이 가장 와 닿으셨나요? 혹시 지금 당장 바꿔보고 싶은 습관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담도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